네, 방송은 모름지기 시청자 여러분들의 목소리를 제대로 담아야겠지요.
네, 창사 47주년을 맞은 저희 MBC 경남에 시청자 여러분들이 무엇을 바라는지 들어봤습니다.
우리 경남의 많은 기업들이 자부심과 긍지심을 가지고 신바람나게 일할 수 있도록 MBC가 우리 경남 기업인들의 사기를 많이 북돋워 주시기를 희망합니다.
농업 농촌을 외면하고서는 우리 사회가 결코 선진사회로 진입할 수가 없습니다. 검게 그을린 우리 농민들의 얼굴에 희망의 웃음꽃이 피어날 수 있도록 MBC 경남이 함께 해주시리라 믿습니다.
대형 유통업체에서 우리 상인에 많이 침범을 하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가고 있습니다. MBC 방송국에도 이런 분야에 대해서 최대선을 보도를 해서 많은 협조가 될 수 있게끔 부탁드립니다.
요즘 경제가 아주 어려운데요. 저희 주부들은 가정 경제에 도움이 되는 그런 생활 정보들을 MBC에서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
대학교 3학년으로서 저는 취업 걱정이 큰데 그러한 부분들을 MBC 뉴스를 통해서 취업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 경남의 대표 언론기관인 MBC 경남은 중앙방송 흉내내지 말고 지금까지 해왔듯이 우리 지역민들의 애환을 오롯이 담아내어서 우리 지역 발전을 위해서 앞으로도 계속 힘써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.